윤창아, 서영아, 시유야, 서준아, 시아야, 윤서야. 봤제? 할머니, 할아버지 겨울준비, 참나무 장작. 요거 뭔고 하나, 표고버섯. 이 추운 겨울에도 표고버섯이 이마에 맺혀 있더라. 나중에 할머니가 못 와가지고 한 집에 한 몇 개씩 갈라 먹는단다. 요거 뭔고 하나, 갓, 갓. 요거 김치를 담아놓으면 그래 좋단다. 자, 또 이제 김장은 이제 할머니가 우리 물거. 그러고 대구 외삼촌 시오 시아 먹을 거 이제 또 새로 조금 하고 있다. 알겠지? 갓, 김장, 장작, 표고버섯. 알겠지? 요래 잘 지내고 있대.